사랑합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보세요. 너희는
너희는
크게 구하라.
크게 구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에게 채워주시리라.
하나님께서 너에게 채워주시리라.
아멘. 다시 한번 할게요. 너는 네 입을
너는 네 입을
넓게 열라.
넓게 열라.
천지가 변화될 것이다.
천지가 변화될 것이다.
나를 통해서 천지가 변화될 걸 확신합니다.
아멘.
믿습니다.
아멘.
코로나 바이러스 우리가 지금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것 같지만 우리가 지나고 나면 아, 그때 우리가 그렇게 힘들었지, 고통스러웠지, 어려웠지 이런 말을 우리가 되새기면서 또다시 우리는 살아갈 것입니다.
네.
우리는 지금 뭐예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너무나 어렵고 두렵고 불안하고 초조하지만 우리는 뭐예요? 더 강해진 것을 저는 믿어요.
아멘.
강하라, 담대하라, 다시 들어라, 내 말을 들어라, 내 백성아, 내가 말한 소리를 들어라. 오늘도 말씀하신 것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주 여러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입을 조그맣게 벌리지 마세요. 이 입 벌린 거 말고 크게 넓게 구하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아멘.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구하는 것 믿고 구하는 것은 주신다 했잖아요.
아멘.
그래서 내가 받을 것이다.
아멘.
이 나라도 변화될 것이다.
아멘.
새롭게 될 것이다.
아멘.
코로나가 종식될 것이다.
아멘.
내가 선포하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아멘.
여러분이 그렇게 선포하시기를 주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왜요? 내가 왕자잖아요. 공주잖아요. 하나님 왕 같은 제사장으로 날 부르셨어요.
아멘.
여러분이 이제는 뭐예요? 기도하세요. 선포하세요. 코로나는 물러갈지어다.
아멘.
모든 것들이 성령의 불로 태워질지어다.
아멘.
내 눈으로 보게 될지어다.
아멘.
내가 살아서 보게 될지어다.
아멘.
여러분이 그렇게 여러분이 선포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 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오늘 차고 넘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믿고 우리가 뭐예요? 크게 입을 벌려 하나님 앞에 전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전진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오늘 말씀 전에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후에 채우시고 또 그분이 증가케 하시고 있게 하시고, 창세기 1장에 그러잖아요. 엿새 동안은 그랬어요. 한 번 채우고 두 번 채우고 세 번 채우고, 첫날, 이틀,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을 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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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채우셨어요.
아멘.
누구를 위해서 채웠다고? 나를 위해서 채웠어요.
나를 위해서.
내가 그거를 쓰도록, 내가 다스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 주셨다고 그래서 권세.
아멘.
그래서 입술의 권세를 가지고 우리도 할 수 있어요.
아멘. 네.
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하셨잖아요.
아멘.
선포하셨잖아요. 있어라, 있어라, 빛이 있어라, 흑암이 어둠은 나눠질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창세기 1장 2절의 말씀에 그 말씀이 있어요.
아멘.
공허하고 혼돈하고 흑암이 가득한 가운데 아무것도 빛이 보이지 않는 가운데 살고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랬어요. 그 모든 혼돈하고 어둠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을 뭐요? 빛이 있으라. 그래서 빛과 어둠이 쫙 나눠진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렇게 나누게 해놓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기 전에, 지으시기 전에 뭐 했어요? 또다시 하나님께서 밤을 만들고 낮을 만들고 또 뭐요? 달을 만들고 별을 만들고 바다를 만들고 땅을 만들고 물고기를 만들고 다 만들어서 우리에게 뭐 했더라? 다스려라.
아멘.
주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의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은 이 말씀은 시편 81편은 아삽의 시예요. 아삽의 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을 해주신 것이 있어요. 얘들아, 너희가 힘들고 어렵지만 내 말을 들어라. 자, 오늘 8절을 한번 크게 읽어보세요. 시작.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너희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러세요. 누구를 불렀어요? 지금 나를 부르신 거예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유순아 들으라. 야 등려가 들으라. 얘들아 들으라. 너희 귀가 열려라.
아멘.
그러시고는 하나님께서 그랬잖아요. 너희 잘 들어라. 자, 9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신에게 절하지 말자다.
아멘.
나는 이방신을 섬기는 걸 싫어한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뭘 줘요? 십계명을 주셨어요.
아멘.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시고 이것저것 다 우리에게 법을 주셨어. 몇 가지? 10가지. 613가지를 우리는 다 지킬 수 없다고 제가 늘 말씀했죠. 그래서 하나님은 함축해서 10가지 십계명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말씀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너희는 너희 중에 다른 신을, 이방 신을 너희 마음에 두지 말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뭐 한다고요? 자, 그런 자에게 10절을 읽어볼게요. 시작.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아멘. 하나님이 모든 걸 채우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싶어요.
아멘.
그런데 하나님이 채우시는데 받지 못하면 내가 잘못돼서 받지 못한 거예요. 내 죄악이 가로막여서 받지 못한 거예요. 우리는 받기 위해서 뭘 해야 돼요? 내 안에 있는 죄악에 대한 모든 빗장을 뽑아버려야 돼요.
아멘.
뭘로? 예수 이름으로 뽑아버려야 돼요.
아멘.
그 뽑아버리지 않으면 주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뭐요? 하나님이 채우라 채우라 모든 걸 네 입술로 선포해서 채우라 말씀했지만 뭐야?
아멘.
첫째는 네 죄악이 깨끗하게 된 자만이 그 일을 너희가 할 수 있다.
아멘. 아멘.
그렇게 말씀해 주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그래서 우리가 자 이사야서 59장 해놨죠? 1절에서 3절을 다 같이 가서 읽어볼게요. 이사야서 59장. 아까 제가 다 해놓으라고 그랬죠? 1절에서 3절. 자, 읽어보세요. 제가 읽어도 되는데 여러분 같이 읽어야 은혜가 더 됩니다. 찾았어요?
아멘.
빨리 찾기 위해서 제가 딱 찾아놓으라고 그랬죠. 자, 그럼 읽어보세요. 시작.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는 듣지 않으시려 함이니라. 이는 너희 손의 뒤에 그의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가리어졌으며 너희 입술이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밀니라. 이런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너희가 아무리 입으로 열고 부르짖고 간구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듣지 아니하실 것이다 말씀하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우리 죄악, 우리 안에 있는 죄악, 죄악이 뭐예요? 우상숭배 물론 낄 수 있어요. 그런데 내 안에 하나님보다 더 우선으로 섬기는 건 다 죄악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뭘 가서 섬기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고 다른 것이 주인으로 와서 있다면 그것이 죄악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 죄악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주시겠어요? 그 죄악을 제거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너에게 내가 네 입을 연대로 내가 너에게 채울 것이야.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제 너희 마음을 온전케 해서 하나님이 이루실 일들을 보아라.
아멘.
말씀하신 것이 오늘 말씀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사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다 변화되고 그렇게 되기를 주님.
아멘. 아멘.
자, 따라해보세요. 내 속에 있는 빗장
내 속에 있는 빗장 뽑아버려야 돼.
뽑아버려야 돼. 무슨 빗장이에요? 죄에 대한 빗장.
아멘.
아셨죠? 내 생각으로 내 마음으로 내가 눈으로 모든 죄를 내가 진 것을 뽑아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왜 빗장처럼 비수처럼 꽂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비수가 꽂혀 있는데 거기에 하나님 말씀이 들어간다고 여러분 말씀이 거기 안에 박히나요? 안 되는 것이에요. 빛이 있어서 빛이 들어간다 할지라도 그 빛이 그 안에서 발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안에 있는 그 나쁜 잿덩어리를 뽑아버린 자만이 주님께서 거기다 은혜를 주시고 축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이 오늘 말씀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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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모두가 그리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제가 이사야서 1장 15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들어보세요. 자, 너희가 손을 잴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이 피가 가득함이라. 죄악으로 가득 찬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너희가 기도해도 듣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이 듣지 않는데요. 근데 우리는 그런 사람 되면 되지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뭐야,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악의 빗장을 뭐하라? 뽑아버리기를 뭘로요? 예수 이름으로 명령한다. 뽑아질지어다. 내 죄는 사해질지어다. 내 죄는 이 시간에 다 벗어날지어다. 입술로 고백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자는 뭐예요? 우상이 떠나간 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안에 어떤 것이 온 거예요? 성령의 불이 온 거예요? 능력이 오는 거예요? 눈이 어두워졌던 눈이 열려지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 안에 있는 죄의 빗장을 다 꺼내서 그것이 뭐예요?
아멘.
회개.
아멘.
주님 이것도 제가 잘못했, 저것도 잘못했. 그러다 보면 성령 하나님께서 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서 뭐 한다고요? 하늘나라를 네가 보게 될 것이다.
아멘.
하늘나라를 볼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주님이 오셔서 나하고 함께 하시네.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멘.
저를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내가 오늘 이렇게 힘든 곳에서 일하고 있지만 주님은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는구나.
아멘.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힘드셔도 여러분은 그렇게 찬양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키신다니까요.
아멘.
밤도 만들고 달도 만들고 별도 만들고 그 모든 것을 만드신 분이 누구예요? 전능하신 하나님, 나의 오른팔이 되셔 나를 지켜주신대.
아멘.
아멘.
어디 있을 때 내가 어디 가서 있든지 하나님 그 자리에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주여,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주여 나를 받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나를 받아주시고 나에게 은혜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멘.
나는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자인데 왜 은혜입니까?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셨잖아요.
아멘.
그 은혜를 내가 잊을 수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로 영광을 올려드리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너무 기뻐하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다시 우리 다 본문으로 돌아올게요. 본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자 13절에 다시 읽을게요. 시작. 다 찾았죠? 시작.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도는 뭐예요? 주의 도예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의 도.
나를 내 길을 인도하실 분이 바로 주님이시다.
아멘.
그래서 너희 길을 내가 인도할 거야. 너는 뒤에서 뭐 하나 따라오라.
아멘.
아멘.
그럼 내가 너를 지도하고 인도하고 너희 길을 형통하게 될 것이며 평탄하게 될 것이며 새롭게 할 것이며 모든 길이 열리게 될 것이다.
아멘.
그러니 너희가 걱정하지 말고 주님께 뭐해라? 맡기라.
아멘.
맡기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 자만 오늘도 형통한 자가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진짜 아버지 마음속에 우상이 이런 저런 것들이 우리 안에 있다면 아무리 우리가 기도를 해도 그 기도가 응답이 될 수 없어요. 왜요? 뭘로 그렇게 그럼 내 마음속에 와서 있을까? 우리는요 마음속에 이런 것들이 있어요. 막 금이나 은이나 동이나 이런 것들, 물질이나 세상 것이 모든 것이 우리 마음이 동이 되어 있다면 이제는 그것을 뽑아버리는 여러분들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야고보서 1장 15절에 말씀하죠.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죽게 될 것이다. 아멘.
아멘.
욕심은 나를 죽이는 거예요.
아멘.
아셨죠? 그래서 여러분이 욕심을 내려놓고 주님을 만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랬잖아요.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만드시고 앞으로 우리가 살 수 있도록 모든 걸 다 엿새 동안에 만들어 주셨어요. 그게 창세기 1장이에요. 그리고는 뭐예요? 창세기 1장 27절에 그랬잖아요. 진짜 너희들을 내가 지어놨다. 너희는 뭐라고? 나같이 똑같이. 자, 1장 자 27절 가서 28절 읽어봐요. 여러분 입술로 고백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창세기 1장 27. 내 형상대로 너를 만들었어. 너는 내 것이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28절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니라. 아멘.
아멘.
누구에게 주셨다고요?
나에게.
나에게 주신 것이에요.
아멘.
오늘 여러분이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다스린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뭘로요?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가지고 우리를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그 믿음으로 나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여러분이 모든 걸 하나님께 맡기고 그렇게 사는 여러분에게는 이사야서 45장 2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내 앞서가서 험한 곳이 평지가 되게 할 것이며 논문을 쳐서 부셔서 쇠빗장을 꺾어버릴 것이며
아멘.
아멘.
우리의 앞을 가로막고 있는 모든 논문과 쇠빗장을 무엇입니까? 모두 깨트려 주겠다.
아멘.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아멘.
여러분 그 약속을 믿고 오늘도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
네, 그래서 우리는 뭐요? 내가 이제 그런 자가 된다면 입을 넓게 벌려라.
아멘.
네가 입을 벌리고 기도한 대로 네가 원한 대로 하나님은 너를 채워줄 거야.
아멘.
너를 이끌어 갈 거야.
아멘.
너를 붙들어 줄 거야.
아멘.
말씀하신 것이 주님의 말씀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두 번째 다시 우리 10절을 다시 읽을게요. 10절 시작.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아멘. 여러분이 소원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소원을 다 들으시고 여러분의 기도가 있다면 울부짖는 기도를 다 들으시겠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네. 내 백성이잖아. 너가 이스라엘아 들어라.
아멘. 아멘.
네가 내게 부르짖으라.
아멘.
구하라. 이스라엘아 내게 말해라.
아멘.
말씀하신 주님이시잖아요.
아멘.
근데 우리는 모두 지금 제가 이 첫째 우리 안에 있는 제비장을 다 부숴버리고 나니 주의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그래 채우겠다.
아멘.
열어라. 채우겠다.
아멘.
열어라.
아멘.
은혜로 주겠다.
아멘.
너희가 모든 것 내가 형통케 해주겠다고 말씀하신 것이 오늘 말씀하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이 소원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여러분은 기도하시기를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한 대로 내가 너희를 이루어줄 거야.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우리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지면 뭐죠? 천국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천국 영원한 나라 갈 수 있는 모든 길이 열리게 된 것을 믿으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아멘.
자, 빌립보서 2장 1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소원하고 우리가 듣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부르짖는다면 우리의 제비장이 다 끝나고 나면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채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을 믿으시기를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나를 오늘도 채워주신 하나님, 내 눈을 넓게 열고 내 눈을 열고 내 입을 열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하면 내 제비장이 끝나고 내가 너를 채우리라 말씀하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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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세 번째, 꿈꾸는 걸 꿈을 꾼 것이 있다면 그대로 이루어 주신다고 말씀하세요.
아멘.
여러분이 이제 제비장이 끝나고 나면 하나님 앞에 꿈을 여러분이 소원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그대로 들어주시겠다.
아멘.
창세기 보면 12장에 그랬잖아요. 아브라함이 그랬잖아요. 보이지 않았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을 버려두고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하나님이 인도한 대로 갔습니다. 뭘 가지고요?
꿈을 가지고요. 아멘.
아멘.
그래서 끝까지 갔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또 아브라함이 그랬잖아요. 아니 아기를 주시겠다고 그러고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자손을 많게 해주시겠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그 말씀이 뭐예요? 이루어지지 않고 오랫동안 걸렸어요. 하지만 뭐예요? 믿고 하나님 앞에 기다렸고 그때까지 하나님을 신뢰했어요. 근데 역사가 일어났어요? 일어나지 않았어요? 역사가 일어났어요.
아멘.
그래서 누구를 주셨어요? 이삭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또 그랬어요.
아멘.
창세기 17장에 16장 17장에 보면 뭐요? 아, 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그런데 롯은 좋은 땅을 택하였지만 아브라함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믿고 입을 넓게 열고 구했을 때 하나님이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아브라함을 통해서 나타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도 언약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뭐야? 죄 가운데 살았잖아요. 죄 가운데서 살고 내가 하나님도 알지 못하고 살았으나 이제는 뭐예요? 구원해 주셨잖아요.
아멘.
불러주셨잖아요.
아멘.
그래서 뭐였어요? 우리 주님이 오셔서 죽어줬어요. 그죠? 그 은혜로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에게 계속 말씀해요. 이스라엘아 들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어떻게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했으며 너희 조상을 어떻게 인도했는가를 너희는 기억하라.
아멘.
그러면 지금 우리는 뭐예요? 너희가 어떤 상태에서 살았고 오늘 네가 이곳에 와서 예배드리느냐? 너를 내가 그 죄악 가운데서 너를 건져줬잖아.
아멘.
그때를 너는 잊지 말아라.
아멘.
뭐예요? 첫사랑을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첫사랑이 회복되면 여러분은 그 모든 은혜가 넘쳐난 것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날마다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꿈을 가지고 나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로마서 4장 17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게 있는 것 같이 하시고 우리를 부르셨어요. 아멘.
아멘.
없는 것도 있게 하신 분이 누구예요? 주님이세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없는 것도 있게 하신 그 하나님을 믿고 여러분이 오늘도 뭐야?
아멘.
이제 여러분이 뭐야? 크게 입을 넓게 부르짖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입을 열어주시고 넓게 해주시고 그 모든 것들을 해주시겠다는 믿음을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가져라.
아멘.
네 번째로 뭐예요? 믿음을 가져라. 믿음을 가지고 너희가 넓게 부르짖으라. 간구하라. 하나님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반드시 하실 거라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어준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믿음을 어떻게 가지죠? 믿음은 들으면서 난다고.
아멘.
로마서 10장 17절에도 들으니까 믿음이 왔어요. 그죠?
아멘.
여러분이 듣고 믿고 그 하나님을 여러분이 열심히 아버지 섬기며 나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보세요. 내 입을 넓게 열면 주님이 내 안에, 내 가정에, 내 삶에, 모든 것을 채워주시리라.
내 입을 넓게 열면 주님이 내 안에, 내 가정에, 내 삶에 모든 것을 채워주시리라.
아멘. 어떤 부자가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뿐인 아들이 먼 곳에 가서 있었대요. 자신의 재산이 자기 집에 악한 종에게 넘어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부자는 다음과 같이 유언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언젠가 제가 또 말했나요? 내가 우리 집 재산을 모두 갖도록 자네에게 하겠네. 그런데 내 아들에게는 그가 원하는 한 가지만을 주라. 그리하면 그 아들에게, 그 아들 내가 죽고 없어도 그 아들에게 주라 이랬대요. 그 아버지의 부고를 듣고 아들이 막 달려왔어요. 그래서 유언을 남긴 것을 그 종이 쪽지를 딱 봤어요. 그래서 그 아들은 나는 바로 이 종을 내가 상속하겠습니다. 그걸 써놓은 거예요, 아버지가. 내가 종에게 다 그걸 주겠다고 했는데 아버지가 그 유언으로 그걸 해놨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이 종이 내가 죽고 나면은 모든 걸 다 바꿀 거라는 걸 알았죠. 왜 그래요? 하나님께서 그 아버지가요 그걸 알고 모든 것을 바꿔놓은 것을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 아버지는 오늘도 여러분에게 뭐요? 내가 너를 뭐요? 유언자로 내가 불렀어요.
아멘.
우리에게 주셨어요.
아멘.
우리에게 그랬어요. 그래서 입을 넓게 열라. 내가 너를 채울 것이다.
아멘.
너는 나를 잊지 말아라.
아멘.
내가 종되었던 때를 잊지 말아라.
아멘.
네가 예전에 몰랐던 나를 몰랐던 때를 잊지 말아라.
아멘.
십자가에서 내가 죽기까지 너를 사랑한 것을 너는 잊지 말아라.
아멘.
그 십자가 은혜를 여러분이 잃어버리면 절대로 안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이 그 십자가 은혜 가운데 날마다 모여 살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하며 넓게 열고 여러분이 부르짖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셔서 오늘도 모두를 이기고 승리하시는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따라해볼게요. 코로나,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코로나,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코로나, 성령의 불로 태워질지어다.
코로나, 성령의 불로 태워질지어다.
아멘.
아멘.
갈멜산에서 모든 불이 내려와서 모든 걸 다 태웠잖아요. 그죠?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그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고 입술로 선포하면 반드시 될 것을 확신하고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기대하며 나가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될 때까지 해야 돼요. 될 때까지.
아멘.
될 때까지.
아멘.
될 때까지 하십시다.
아멘.
우리는 이길 수 있어요. 더 좋은 일이 있을 걸 확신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아버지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너무 힘들고 더위로 힘들고 여러 가지 많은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셔서 너는 내 것이라고 정해주셨고 우리에게 또한 입술에 아버지 권세 주셔서 너희는 선포하라, 선포하라, 모든 것을 아버지 선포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 선포하고 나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선포하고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되어지게 도와주시고 반드시 이루어지며 이 나라가 새롭게 되며 하나님 아버지 더 좋은 일이 있으리라는 것을 확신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믿음으로 바라보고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렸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